계묘년 팔월 경신월 발복하는 일주, 갑오, 갑술병오, 병술, 무오, 무술, 경오, 경술, 임오, 임술일주. 일 전반적으로 변화와 도전을 즐기는 시기이다. 이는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개혁에 도전하는 데에 유리한 운세를 가리킨다. 직장이나 조직에서 승진 운이 높아지고 새로운 직책에 오를 수 있다. 임회사 대처 능력이 뛰어나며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하고 성공할 수 있는 특징이 있다. 하지만 자신의 이익만 추구하는 경향이 있으므로 대인 관계에서는 겸허한 자세를 유지하여 갈등을 피하는 것이 중요한다. 이로써 좋은 일들이 더 생기는 좋은 시기가 될 것이다. 갑자, 병자, 무자, 경자, 임자일주. 십팔월에 삼합의 기운이라 매사 적응력이 뛰어나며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능력이 있다. 이 시기에 인덕이 좋아서 남들과 타협을 잘하고 대인관계가 원만하기 때문에 일을 추진할 때 주변에서 도와주어 어려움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월이 된다. 삼직장인은 승진이나 진급을 하는 등 성장 기회를 얻을 수 있고 사업자는 자금의 숨통이 트이면서 현금 흐름이 좋아서 윤택한 생활을 하는 월이 된다. 사연의 운이 상승하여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단체 모임을 통해 자연스럽게 이성과 친해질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다. 단체 모임은 여러 사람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서 서로의 성격이나 취향을 알아갈 수 있는 좋은 방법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연애운이 좋은 사람들은 단체 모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마음에 드는 이성과 소통하고 관심을 표현하는 것이 좋다. 을묘, 을미, 기묘, 기미일주. 팔월에 천을귀인은 가장 고귀하고 소중한 귀인이면서 최고의 길신으로 하늘의 은덕을 입은 기운이다. 일천을귀인은 고결하고 선량한 성품, 재난으로부터의 보호, 육친의 활성화 등의 효과를 가지고 있다. 천을귀인의 기운이 잘 발현되면 매우 깨끗하고 사특함이 없는 인격적으로 훌륭한 사람이 된다. 이인덕이 좋은 시기이니 대인관계를 원만히 유지하면 발복하는 월이 된다. 사물융한 통찰력과 대인관계에서 사교력을 가지고 있으며 관직에 어울리는 기운이기도 하다. 삼이 시기에 연애운이 상승하여 좋아지는데 연애운이란 사랑과 관련된 운수를 의미하는데 연애운이 상승하면 다음과 같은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 자신감이 높아진다. 연애운이 좋으면 자신의 매력을 인식하고 상대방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갈 수 있습니다.
자신감은 연애의 성공률을 높여주는 요소이다. 매력적인 사람들과 만난다. 연애운이 좋으면 운명적인 만남을 할 수 있습니다. 우연한 상황에서 마음에 드는 이성과 교류할 기회가 생기거나 친구나 지인을 통해 소개받을 수 있다. 매력적인 사람들과 만나면 연애의 질도 높아진다. 사랑의 기운이 넘친다. 연애운이 좋으면 사랑의 기운이 넘치게 된다. 사랑의 기운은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준다. 사랑의 기운은 상대방에게 호감을 얻거나 관계를 발전시키거나 갈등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된다. 마지막으로 연애운이 상승할 때 잘 활용하는 방법은 다양하지만 예를 들어 자신의 외모나 패션을 개선하거나 스킨십이나 눈빛으로 호감을 표현하거나 새로운 활동이나 취미를 시작하거나 풍수지리를 바꾸거나 복숭아색 메이크업을 하거나 등등이다. 이런 방법들은 자신의 매력을 높이고 새로운 인연을 만들고 사랑의 에너지를 불러일으키는 효과가 있다.